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7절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공권력을 악용했던 시대의 집권자들은 위협과 협박, 공갈과 폭력을 사용하면 자신들의 모든 행위가 합리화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민주화를 주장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자유와 권리를 박탈했었죠. 지금도 세계 곳곳에선 이런 일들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권력을 쥐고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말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나라는 그런 아픔의 시대를 거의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 이상 이 땅에 과거와 같은 아픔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초대교회도 그런 상황에 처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를 주도했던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도 기대했던 메시아가 오셨지만 자신들이 쥐고 있는 기득권 때문에 메시아를 보지 못했습니다. 보지 못한 것에 불과했다면 다행이겠지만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자들을 위협했고 협박했으며 자신들의 권력을 악용하고 남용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협박하고 겁주고 경고하면 진리가, 사실이 묻혀질 것이라고 생각했죠. 자신들에게 믿어지지 않는다고 거짓으로 단정하고 믿어지는 자들을 향해 테러를 행했던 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사실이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종교란 이름으로 행해진 수많은 악행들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기독교를 포함하여 종교의 참 목적을 망각했을 때 나타나는 불행한 현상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와 같은 일에 희생자였지만 그들은 복음이 주는 큰 은혜로 인해 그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유대 지도자들에게 협박을 당했던 사도들이 풀려난 후 자신들에게 있었던 일을 성도들에게 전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라면 겁을 먹을 상황이었지만 이미 성령의 능력을 덧입은 성도들은 그렇지 않았죠. 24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겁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이 되었다고 합니다. 정황상 겁을 먹는 게 정상인데 말입니다. 그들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고 그들의 마음은 나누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단단하게 모여졌습니다. 그리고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 모습이 참 놀랍습니다. 복음의 참 능력, 참 신앙의 체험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앞에 주눅들지 않고 세상 앞에 더욱 당당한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다윗이 고백했던 시편 말씀을 인용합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라고 말입니다. 열방과 족속, 군왕들과 관리들은 세상을 상징하고 세상의 힘과 권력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허사를 경영하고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그럼 세상이 경영하는 것이 허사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도 세상의 많은 일들과 관련된 삶을 삽니다. 그런 우리들의 모든 것이 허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세상을 살면서 행하는 일상적인 것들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은 자신들의 권력이 많아질수록 자신들을 어떤 존재로 부각시킵니까? 그렇습니다. 왕 혹은 절대자로 부각시킵니다. 누구라도 자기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감히 대적할 자 아무도 없게 만들려 합니다. 당시 로마 황제는 엄지손가락으로 사람들의 목숨을 좌지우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러시아의 푸틴이 행하고 있는 일도 그러합니다. 중국의 시진핑이 모든 선교사들을 추방하고 교회를 짓누르는 행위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의 행하는 모든 경영이 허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의 경영이 허사가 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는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미명하에 행했던 모든 일도 세상이 행한 허사와 결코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들이 행한 허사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렀다고 말입니다. 헤롯, 본디오 빌라도, 이방인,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이방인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가 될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가 되었죠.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의 권력에 도전했고 자신들의 뜻에 수긍하지 않았으며 자신들이 믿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헤롯과 빌라도가 친구가 되었던 세상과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었던 겁니다. 지금도 세상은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시 성도들도 당연히 그런 상황에 처했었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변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존재 목적 자체가 복음과 다르기 때문이죠. 이런 세력 앞에서 믿는 우리는 더욱 담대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기도했던 그 기도를 우리도 해야 할 것입니다. 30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치유, 표적, 기사가 나타난 삶을 위해 기도합시다. 물론 언제나 모든 상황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적으로 병이 고침받고 과학과 상식과 이성이 설명할 수 없는 표적과 기사가 때론 필요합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말입니다. 순수하게 주의 영광을 위해 우리의 기도도 이런 기도로 쓰임받았으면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위협 앞에서도 초대교회는 하나가 되었고 담대하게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할렐루야! 참 귀하고 특별한 모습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 이런 모습을 구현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런 삶을 사시겠지만 제 개인의 삶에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이 모습이 너무나도 귀해 보입니다. 당시 재산을 가진 성도들 중에 밭과 집을 팔아서 헌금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요셉, 즉 바나바가 대표적인 사람이었죠. 이들의 헌금은 당시 초대교회가 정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몰려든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는데 초대교회도 가난한 성도들에게 최소한 식사라도 제공을 해야 했겠죠. 이들의 헌금이 이때 쓰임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십니다. 여러분의 매주일 드리는 예물, 때로는 특별한 목적으로 드리는 예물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데 쓰임받습니다. 감사하게도 이 모든 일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예물이든 섬김이든 전도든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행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소망이 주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